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국가직 9급 화공일반 기출문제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볼게요. 마하수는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 아음속 영역에 해당되는 마하수는, 자, U는 유속, A는 유체가 흐르는 조건에서의 음속이다. 자, 이게 마하죠, 마. 그러면 여기 A가 뭐예요? A는 음속이다. 그쵸? 그러면 여기가 분모가 음속이 됩니다. 음속. 그럼 여기가 U가 돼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자, 아음속은 기본적으로 이 R라는 말은, 자, 음속보다 느리다는 거예요. 그럼 음속보다 느리면, 자, 요게 실제 유속이고 요게 음속이면 이게 음속보다 느리다. 그러면 요 U가 음속보다 작아야 되죠. 그럼 U가 음속보다 작아야 된다. 그럼 요 상태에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1보다 작아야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아음속은 1보다 작은 걸 아음속이라 하고, 자, U가 음속이다. 이거 뭐겠어요? 그러면 요게 1이면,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좀 음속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보다 작으면 아음속, 1이면 음속. 그러면 U가 1보다 음속보다 커요. 이렇게. 그럼 음속보다 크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럼 1보다 크겠죠. 그럼 이건 초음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1보다 작은 거 찾으면 되죠. 그래서 요 아음속, 음속, 초음속, 초음속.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됩니다. 네. 자, 2번 보겠습니다. 충격관과 정압관에 가해지는 압력차를 측정해서 관내 유체의 국부 유속을 측정하는 장치는 하고 나왔어요. 자, 한번 그림을 보면서 보겠습니다. 자, 로타미터라고 하는 거는, 자, 이제 유체가 유량이 이렇게 올라오죠? 그럼 유량에 의해서 이게 여러분들 위로 이걸 이제 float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요게 힘을 받아요. 근데 아래로는 중력의 힘을 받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량이 여러분 많아지게 되면 요게 더 많이 올라갈 거예요. 이 부자가 더 많이 올라갈 거고, 유량이 적어지면 요 부자가 적게 올라가겠죠. 그걸 가지고 우리가 유량을 알 수 있는 게 로타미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벤추리미터라고 해가지고 요게 이제 관이 이렇게 좁아집니다. 그러면 관에 유속이, 자, 여기서는 느리고 여기서는 빨라져요. 그러면 그 유속이 느린 지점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압력이 높을 거고, 유속이 빠른 지점에서는 압력이 낮기 때문에 그 압력차를 측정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제 어떤 유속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유속을 갖다가 우리가 차이를 알 수가 있고, 그걸 가지고 이제 측정하는 게 요 벤추리미터예요. 자, 피토관이라고 있어요. 피토관은 여기 보면 어떤 특정한 이 로컬 지역, 즉 국부 지역에다가 요 피토관을 딱 설치를 하면은, 자, 요 이제 유체가 이렇게 흘러가다가 여기에서 보통 이 유체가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를 우리가 동압이라고 해요. 동압. 동압에 의해서 요게 밀면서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은 자, 이때 여러분들이 이 동압과 정압을 같이 합쳐진 이 압력과 여기서의 정압의 이 차이를 갖다가 우리가 계산하면 이 유체의 유속, 국부 유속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사실은 요 피토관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국부 유속을 갖다가 우리가 알 수 있는. 자, 그 다음에 이 점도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오스발트 점도계라고 해가지고 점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점도 측정하는 거. 그러면은 정답은 자, 여기서 이 2번이죠. 아이고. 국부 유속을 측정하는 거는 피토관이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죠. 예. 피토관. 예. 자, 3번. 유체 에너지를 증가시키기 위한 장치가 아닌 것은, 자, 에너지를 증가시킨다. 그러면 뭔가 에너지를 여러분들 뭐 전기 에너지를 갖다가 우리 운동 에너지를 바꿔가지고 유체의 뭐 유속을 갖다가 증가시키거나 이제 뭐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펌프죠. 펌프. 펌프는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전동기가 들어있잖아요. 그 전동기에 의해서 유체를 밀어내죠. 그리고 체크밸브라고 하는 거는 유체가 한쪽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보다는 어떤 방향만 일정하게 한쪽 방향으로만 가게 만드는 게 체크밸브입니다. 자, 선풍기랑 송풍기도 어떻게 돼요? 안에 모터가 달려 있어 가지고, 자, 이 이제 여러분 그 팬을 회전을 시켜서 바람을 갖다가 이제 불어내죠. 자, 그래서 요 각각은 전기 에너지를 줘가지고 이 이제 운동 에너지를 바꾼 다음에 그래서 여러분 유체의 흐름을 갖다가 에너지를 더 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자, 정답은 2번이 됩니다.